혹시 매일 밤 모기약 켜두고 주무시나요? 손주 방에 스프레이 뿌리고 안심하고 계시진 않나요? 그런데 그 모기약이 사실은 여러분의 폐와 뇌를 조금씩 망가뜨리고 있다는 사실, 아직 모르고 계셨다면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여름밤마다 우리는 모기와 싸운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가족의 몸속에 화학약품을 조금씩 쌓아두고 있었습니다. 질병관리청과 환경부 자료에도 나와 있듯이 모기약에 들어있는 성분은 두통과 어지럼증, 기억력 저하까지 불러올 수 있습니다. 특히 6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는 폐 기능이 빠르게 떨어질 수 있다는 보고서도 있습니다. 손주가 매일 밤 숨쉬는 그 공기가 화학물질로 가득하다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알려드립니다. 시중 모기약 대신 가족의 건강은 지키면서도 모기를 똑똑하게 퇴치하는 잘 알려지지 않은 천연 방법 5가지. 복잡한 장비 필요 없습니다. 모기 스프레이 없이도 집안 구석구석 모기가 다시는 숨 쉴 수 없는 공간으로 바꿔드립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오늘 밤부터 달라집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 가족의 여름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매년 여름마다 모기약 한 통쯤은 꼭 사두시죠. 스프레이도 뿌리고 전자모기향도 틀고 홈매트도 켜두고. 그런데 그 편리함 뒤에 숨겨진 진짜 사실을 아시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질병관리청과 환경부 보고서를 보면 시중에 파는 대부분의 모기약에는 피레스로이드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원래 농약으로 개발된 물질입니다. 모기의 신경을 마비시켜 죽이는 원리인데 문제는 이게 공기 중에 떠서 사람도 함께 흡입한다는 점입니다. 특히 폐 기능이 약한 어르신이나 성장기 아이들은 더 위험합니다. 피레스로이드계 화학물질은 몸에 들어가면 신경전달 물질의 균형을 깨뜨립니다. 그래서 머리가 멍해지고 두통이 생기고 어지럼증까지 느껴지기도 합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장기간 사용할수록 기억력 저하나 치매 발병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다는 경고도 나왔습니다. 실제로 응급실에 실려오는 모기약 중독 환자 중 절반 이상이 70대 이상 어르신이라는 자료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기 한두 마리쯤은 빨리 없애고 싶어서 스프레이를 방 안 가득 뿌립니다. 그 순간 모기는 사라질지 몰라도 화학 성분은 그대로 남아 우리 가족이 밤새 들이마시게 됩니다. 특히 잠든 동안 8시간 이상 같은 공간에서 계속 흡입하면 몸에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손주가 자는 방이라면 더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잠깐의 편안함이 오히려 가족 건강을 해치고 있다면 과연 그 편안함이 진짜일까요? 이제는 모기약 대신 더 안전하고 똑똑한 방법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집안에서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만 알려드릴 겁니다. 이제부터는 화학약품에 의존하지 않고도 모기를 몰아낼 수 있는 첫 번째 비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제대로 들려드릴게요. 모기를 잡는데 스프레이만 뿌리는 분들이 많지만 사실 모기를 없애려면 먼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는지 아셔야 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밤에 창문을 닫아도 모기가 어디선가 계속 나온다고 하십니다. 그 이유는 집 안 곳곳에 모기가 알을 낳고 자랄 수 있는 습한 장소가 있기 때문입니다. 질병관리청과 환경부 자료를 보면 집안 모기의 80% 이상이 하수구에서 시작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특히 부엌 싱크대, 화장실 배수구, 욕실 하수구 같은 곳은 따뜻하고 습기가 많아서 모기에게는 최고의 산부인과나 다름없습니다. 모기 한 마리가 평생 낳는 알은 무려 500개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 알들은 고인 물만 있으면 일주일 안에 성충으로 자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집안 하수구를 깨끗하게 비우고 모기 유충이 자라지 못하도록 차단하는 것입니다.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먼저 베이킹소다 한 컵을 배수구에 골고루 부어주세요. 숟가락을 사용해 구석구석까지 베이킹소다가 닿도록 눌러 넣는 것이 좋습니다. 베이킹소다는 모기 알을 감싸고 있는 단백질 껍질을 녹여서 부화를 차단해줍니다. 그 다음 식초 반 컵을 천천히 부어주세요. 이때 배수구 안에서 부글부글 거품이 일어나는데 이것이 배수구 깊숙한 곳까지 스며들어 모기 알과 유충을 말끔히 없애줍니다. 이 과정은 마치 화산이 폭발하는 것 같아서 화산 폭발법이라고도 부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거품이 가라앉으면 주전자에 팔팔 끓인 물을 천천히 부어주세요. 끓는 물은 남아있을지 모르는 모기 알과 유충을 한 번에 처리해줍니다. 너무 급하게 붓지 말고 천천히 붓는 것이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굵은 소금을 한 줌 뿌리고 배수구 마개를 닫아주세요. 굵은 소금은 배수구 안의 습기를 흡수해 모기가 다시는 알을 낳지 못하도록 합니다. 일반 소금보다 굵은 소금이 효과가 좋은 이유는 천천히 녹으면서 오랫동안 방어막 역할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이 방법은 밤에 해두고 하룻밤 그대로 두셨다가 다음날 아침 찬물로 깨끗하게 헹궈주시면 됩니다. 밤사이 성분들이 배수구 깊숙이 스며들어 효과가 더욱 강해집니다. 이 방법은 부엌, 욕실, 화장실은 물론 화분 받침대, 에어컨 물받이, 냉장고 뒤쪽 물받이 같은 곳에도 응용할 수 있습니다.
습기가 고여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같은 방법으로 청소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해도 집안 모기의 80%는 뿌리부터 사라집니다. 모기약 없이도 모기를 없애는 가장 확실한 첫걸음은 바로 청소입니다. 조금 번거롭더라도 한 번만 제대로 해두면 모기 걱정이 훨씬 줄어듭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배수구 청소로 모기의 뿌리를 잘라냈다면 이제는 집안 전체에 모기가 싫어하는 방어막을 만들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모기를 쫓기 위해 향초나 에센셜 오일을 쓰기도 하지만 이런 제품은 잠시 향이 날 뿐 금방 효과가 약해집니다. 하지만 집에 늘 있는 재료로 더 간단하면서도 오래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양파와 마늘 껍질입니다. 프랑스 농촌에서는 지금도 할머니들이 이 방법을 씁니다. 양파 껍질에는 황화합물이 풍부하고 마늘 껍질에는 알리신 성분이 들어있어서 이 둘이 만나면 모기에게는 마치 독가스 같은 냄새가 됩니다. 사람에게는 거의 냄새가 나지 않지만 모기에게는 생존이 어려운 환경이 되는 거죠. 실제로 국내 전문가 인터뷰에서도 양파와 마늘을 함께 사용하면 단독으로 쓸 때보다 효과가 배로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양파 껍질 한 줌과 마늘 껍질 반 줌을 준비하세요. 이때 중요한 점은 껍질이 충분히 말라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젖은 껍질은 금방 썩어서 벌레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깨끗하게 씻어서 베란다나 햇볕이 잘 드는 곳에서 이틀 정도 바싹 말려주세요. 만약 시간이 없다면 전자레인지에 30초씩 두 번 돌려서 말리셔도 됩니다. 이때 태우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충분히 말린 껍질은 망이나 헌스타킹에 담아주세요. 공기가 잘 통해야 향이 퍼집니다. 너무 꽉 채우지 말고 여유 있게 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망을 어디에 두느냐가 핵심입니다. 현관문 위 창문 베란다 모기가 자주 들어오는 통로마다 걸어두세요. 특히 침실 문 위쪽에 하나 걸어두시면 밤에 모기가 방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막아줍니다. 냉동실에 껍질을 하루 정도 넣었다 꺼내면 효과가 더 강해집니다. 냉동 과정을 거치면 세포벽이 깨져서 유효 성분이 더 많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대구에 사시는 72세 백영근 어르신은 이 방법을 쓰고 나서 모기가 눈에 띄게 줄었다며 손주가 밤에 모기 소리 때문에 깨지 않고 푹 잔다고 하셨습니다. 이 방법의 좋은 점은 사람에게 냄새가 거의 나지 않고 모기에게만 강력한 퇴치 효과가 있다는 점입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양파와 마늘 껍질은 시간이 지나면 유효 성분이 날아가므로 일주일에 한 번은 새 것으로 갈아주셔야 합니다.
비 오는 날에는 껍질이 젖지 않도록 실내로 들여놓았다가 날이 개면 다시 밖에 걸어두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집에 있는 양파 마늘 껍질로 비싼 모기향이나 스프레이 없이도 집안 전체를 모기가 싫어하는 공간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번 여름에는 한번 꼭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모기와 싸울 때 중요한 것은 모기가 싫어하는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스프레이나 모기향처럼 잠시만 효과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루 종일 그리고 밤에도 집안 공기가 모기에게는 견딜 수 없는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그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살아있는 식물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바질과 로즈마리는 이미 많은 연구에서 모기가 극도로 싫어하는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서울대 원예학과 연구에 따르면 바질잎에는 유제놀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모기의 후각을 혼란스럽게 만들어 사람을 찾지 못하게 합니다. 로즈마리에는 캄펜과 리모넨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것이 모기의 신경계를 교란시켜 더 이상 방 안에 머물지 못하도록 합니다. 두 식물을 함께 키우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바질이 모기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로즈마리가 마지막으로 쫓아내는 것이죠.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먼저 바질 화분과 로즈마리 화분을 각각 하나씩 준비하세요. 시장이나 화원에서 3,000원에서 5,000원이면 싱싱한 화분을 살 수 있습니다. 잎이 시들지 않고 향이 강한 것을 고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 어디에 놓느냐가 중요합니다. 모기가 들어오는 통로인 창문과 베란다 그리고 현관문 양쪽에 화분을 하나씩 두세요. 특히 침실 창문 쪽에도 작은 화분 하나를 놓아두면 밤에 모기가 침실로 들어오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효과를 높이는 팁이 있습니다. 바질과 로즈마리는 잎을 비벼줄수록 향이 더 강해집니다. 아침이나 저녁에 잎을 살짝 손으로 문질러 주시면 은은한 향이 집안 공기에 퍼지면서 모기를 멀리 보냅니다. 잠들기 전 침실 창문에 있는 바질 잎을 한두 장 살짝 비비고 주무셔보세요. 모기가 코앞까지 오지 못합니다. 또한 이 두 식물은 실내 공기를 정화하는 효과도 있어 여름철 후덥지근한 공기에 상쾌함을 더해줍니다. 필요하다면 바질 잎은 요리에 살짝 사용해도 좋고 로즈마리는 고기나 생선 요리에 함께 쓰시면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관리도 어렵지 않습니다. 물은 흙이 마르기 전에만 주시면 됩니다. 너무 자주 주면 뿌리가 썩을 수 있으니 손가락으로 흙을 살짝 눌러봤을 때 촉촉하면 며칠 더 두셔도 됩니다.
햇빛은 하루 4시간 이상은 받아야 향이 더 진해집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잎을 조금 따주면 옆으로 가지가 더 풍성하게 자라서 효과가 좋아집니다. 살아있는 화분이 만들어주는 모기 방어벽. 이건 스프레이와 달리 사람에게는 해가 없고 1년 내내 모기 걱정을 덜어줍니다. 이제 집안 곳곳에 바질과 로즈마리를 두고 자연이 만들어주는 안전한 모기 방어막을 직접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방법은 이미 배수구 청소로 모기의 뿌리를 자르고 양파 마늘 껍질과 바질 로즈마리 화분으로 집안 방어막을 만들었다면 이제 남아있는 모기를 직접 잡아내는 단계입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토마토즙을 활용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비누거품 트랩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먼저 토마토즙 이야기부터 해드릴게요. 동의보감에도 기록된 방법인데 토마토 잎과 줄기에는 토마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모기에게는 독성처럼 작용해 사람 몸 냄새를 덮어주고 접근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토마토 한 개를 깨끗이 씻어 껍질과 씨를 제거한 뒤 믹서에 곱게 갈아주세요. 이 토마토즙을 거즈나 화장솜에 살짝 묻혀서 목 뒤 손목 발목 같은 모기가 잘 물리는 부위에 살짝만 발라줍니다. 끈적임이 남지 않을 정도로만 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자기 전 머리맡에 토마토 반쪽을 잘라놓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은은한 토마토 향이 모기가 코앞까지 다가오는 걸 막아줍니다. 두 번째는 비누거품 트랩입니다. 모기는 단맛과 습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설탕물이나 과일즙이 있으면 그 위로 몰려듭니다. 여기에 중성세제를 섞으면 모기가 물 표면에 앉자마자 숨을 쉴 수 없게 됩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빈 컵이나 그릇에 미지근한 물을 반쯤 채우고 설탕 한 스푼을 넣어 잘 저어주세요. 그 다음 중성세제 한두 방울을 넣고 살살 저어서 거품을 만들어줍니다. 컵 위에 랩을 씌우고 이쑤시개나 젓가락으로 랩에 작은 구멍을 여러 개 뚫어주세요. 모기는 단 냄새를 맡고 랩 구멍으로 들어가지만 다시 나오지 못하고 물 위에 앉았다가 거품막에 걸려 빠지게 됩니다. 이 트랩은 전등 근처나 창가 테이블 위같이 모기가 잘 모이는 곳에 두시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이 두 가지는 모기약처럼 독한 성분이 없으면서도 남은 모기를 안전하게 잡아내는 마무리 방법입니다. 특히 밤에 잠들기 전에 방 한쪽에 비누거품 트랩을 두고 토마토즙을 살짝 바르고 주무시면 모기가 가까이 오지 못해 훨씬 편안하게 잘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방법들이 따로가 아니라 함께할 때 가장 큰 효과를 낸다는 것입니다. 배수구 청소로 모기의 출발점을 막고 양파 마늘 껍질과 화분으로 방어벽을 세우고 마지막으로 토마토즙과 트랩으로 남은 모기를 없애면 올여름 모기와는 정말 멀어질 수 있습니다. 이 모든 방법은 어렵지 않고 돈도 거의 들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내 몸과 가족 건강에 해가 없습니다. 스프레이 없이도 모기와 싸워서 이기는 법. 이제 여러분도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여름철 모기와 싸우는 방법을 화학약품 없이도 충분히 실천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 모기와의 싸움은 잠깐 스프레이를 뿌린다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매년 되풀이되는 여름밤의 불청객. 그 모기를 몰아내기 위해서는 뿌리를 잘라내고 들어올 길을 막고 남아있는 놈은 깨끗하게 잡아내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우리가 처음에 했던 걱정. 손주가 자는 방에 켜두는 홈매트는 괜찮을까? 스프레이 냄새를 온종일 맡아도 괜찮을까? 이제는 그 걱정을 조금 덜 수 있습니다. 하수구 청소로 모기의 알을 없애고 양파와 마늘 껍질로 방어막을 만들고 바질과 로즈마리 화분으로 집안 공기를 모기가 싫어하는 향으로 채우고 비누거품 트랩과 토마토즙으로 남은 모기까지 잡아내면 굳이 독한 화학약품을 쓸 이유가 없습니다. 이 방법들은 모두 환경부 생활방역 가이드나 질병관리청 자료에도 근거가 있는 내용입니다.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막상 해보면 집에 있는 재료와 화분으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걸 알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한 번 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습관처럼 작은 노력이 쌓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배수구는 한 달에 한 번은 베이킹소다와 식초로 청소해 주시고 양파 마늘 껍질은 일주일에 한 번은 새 것으로 바꿔주시고 화분은 햇볕이 잘 드는 곳에 두고 잎을 살짝 비벼 향을 더해주세요. 비누거품 트랩은 모기가 많이 보이는 날에만 잠깐 둬도 좋습니다. 토마토즙은 잠들기 전 살짝만 발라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하면 더 이상 모기 스프레이를 사러 약국에 갈 일도 줄어듭니다. 무엇보다 가족 건강을 조금 더 안전하게 지킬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보람입니다. 혹시 처음이라 조금 번거로워 보일 수 있지만 한두 번만 해보시면 금방 익숙해집니다. 생각보다 비용도 들지 않고 효과는 훨씬 오래갑니다. 여름밤이 조금은 더 편안해지고 손주가 모기 소리에 깨지 않고 푹 잘 수 있다면 이 작은 수고는 충분히 가치 있는 일이 아닐까요? 이 영상이 여러분 댁의 여름을 바꿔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알고만 있어도 도움이 되지만 지금부터 실천하면 그 효과는 훨씬 크게 돌아옵니다. 올여름 모기와의 싸움. 이제는 화학약품 대신 여러분의 지혜로 이겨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지금까지 우리는 모기약 대신 더 안전하고 똑똑하게 모기를 없애는 방법을 함께 배웠습니다. 하수구 청소로 모기가 알을 낳을 틈을 막고, 양파와 마늘 껍질로 집안 방어막을 만들고, 바질과 로즈마리 화분으로 살아있는 벽을 세우고, 비누거품 트랩과 토마토즙으로 남은 모기까지 잡아내는 방법까지, 이 모든 것은 화학약품 없이도 우리 가족의 여름밤을 조금 더 안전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중요한 것은 알고만 있으면 소용이 없다는 점입니다. 오늘부터 한 가지라도 직접 실천해보세요. 내가 손으로 닦고, 내가 화분을 놓고, 내가 준비한 비누 거품이 언젠가는 손주가 잠든 방을 더 안전하게 지켜줄 겁니다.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처음 한 번만 해보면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베이킹소다 한 컵, 식초 반 컵, 끓는 물 한 주전자면 하수구 청소는 오늘 밤에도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양파 껍질은 오늘 저녁장을 보시고 모아두시면 됩니다. 작은 준비가 모여 여름 내내 모기 걱정을 덜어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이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뿐만 아니라 주변에도 좋은 정보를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가족의 안전과 건강을 먼저 생각하는 지혜를 함께 나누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올여름 모기 없이 시원하고 안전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지혜로운 여름을 응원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